한잔하자.
아유, 아유, 못 봤으면.
아, 고생했다. 응. 아, 아. 이건 뭐 냉겨 다 넣어버리지.
안 먹었어. 안 먹었나. 나, 나는 보면 되지, 뭐. 까지 뭐, 보면 되지, 뭐.
그러니까. 아니, 나는 오늘 요렇게, 요렇게랑 요렇게 입고 했거든. 속에 하나 있잖아, 이거.
음. 아니,
아, 그래가지고, 아, 오후에 옷을 저걸로 잠바를 갈아입고 갈까 하다가, 에이. <laughs>
아니, 나는 상체는 괜찮은데 하체가 트러블이니까.
하여튼 나 이거 청바지 입었잖아.
아, 추가했잖아.
아유, 청바지 입으면 안 되지.
그래서 내가 아까 저기 홍제천 그런데 거기 보내버리네. 또 가까이 또 거기 또 아, 밀렸는데. 어우.
야, 오늘 공덕 청파 숙대고 밑에 청파동, 그리고 저기 어디야, 한강, 한강로 끝에
응. 음,
그, 그 중국집 하나 있잖아. 우리 옛날 일장 나가던데 거기.
음.
아이씨. 그래서 몇 번 거절을 했어. <laughs> 근데 또 너무한데 또 주네. 씨.
내가, 내가 듣고 있어. 내가.
아이, 그래서 가자 그래, 포기하 그래. 한번 <laughs> 보내봐라. 어디까지 보내나.
내가 진짜.
근데 고추가 비싼 거야? 고추가 안 나와. 아, 아, 여기 있구나.
<clears throat> 꽃이 있네, 꽃이. 숨은 그림 찾기.
그러니까.
찾아보죠.
자, 한 입 먹겠습니다.
응. 아, 입에 안 돼서 손, 손 맞았어.
이런 거야? 가위 줘봐.
이게 뭐 고추를 잘라야 되는 게 나아?
잘라서 먹어. 매워 그치?
예?
좀 맵지? 매워.
아니 안 먹은 건데.
잘라줬다고?
예.
응.
아, 내가, 내가 잘, 내가 잘랐다고.
음.
내가, 내, 내가 먹었다.
이거 왜, 왜
손, 손으로 잘랐다고, 내가. 아, 이게.
먹었으면
이건 안 돼, 손 맞았어.
어?
이건 안 되고 손 맞았다고.
야, 입보다 손이 더 들어. 이씨.
이게, 아이, 지랄, 지랄 해요, 지랄.
뭐야? 난 뭔가
음, 나는 콜라, 콜라 좀 먹어.
아유. 어저께 스물아홉 개. 계속 내리 스물다섯 개 하다 어저께 스물아홉. 어저께는 좀 콜이 제, 받쳐주더라고.
어제 열 시 넘어서 퇴근했더만.
그 여기 그랑제의 마판. 아예 하나 더 할까 하다가 하나가 신촌에서 어디 가는 거였더라? 봉원상, 봉원동인가?
음.
에이씨. 갔다 오면 열, 열 시 반 넘을 것 같더라고. 밥 먹자, 씨. <laughs> 내일 위해서 밥 먹자. 와서 밥 먹고, 밥 먹고, 그래도 한 열한 시 반 돼. <clears throat> 내가 어저께도 고기 먹었거든.
음,
거기 먹고 좀 담배 한 대 피고 티비 보다가 열두 시 좀 넘어서 잤나? 그러니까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눈, 눈 띄어지더라고. 그래서
음.
아까 네 오토바이 안 보이는 것 같아. 허브 갔지. 지사. 어, 오토바이가 오후야. 아, 아, 아침이구나, 아침에. 오, 오후 말고.
내가, 내가, 내,
아침에 아홉 시 내가 아홉 시 좀 넘어서 갔는데 아무도 없더라고. 그래서 이대, 이대, 이대 정문 오니까 타코, 타코벨 콜 주더라고.
그래? 음, 내가,
타코벨인가? 아, 아, 할리스인가? 아, 할리스다, 할리스. 저기, 옛날 그 다지, 다지 쇼핑 옆에, 다이소 옆에.
음,
그 할리스에서, 할리스에서 어디 가는 것 같아? 저 아현동. 공덕 자연가,
아니요.
그 신궁도 일 아파트인가 거기 가는 거야. 그거 찍고,
나는 아침 첫 타부터 오늘의, 오늘을 보내, 보내버렸네. 오늘, 오늘도 보내버렸네. 아, 아, 뭐야.
아니, 난 청파동 쪽은 길이 골목길이
진짜 많이 올라.
저는 난 용산 별로 안 간단 말이야. 근데 씨. 아, 내일은 내일은 그냥 신촌 쪽에서 대기해야겠어. 공덕 가지 말고. 그러니까 이게 첫 타가 어디 가느냐에 따라 그게 중요해. 왜 그러면 얘네 에이아이가 나 알, 알렸는지 모르겠는데 그 코드가 딱 지정하는 게 내가 그 거리 내역이 있잖아. 거기에 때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 그 A라는 게 용산 쪽에서 내가 좀 몇 번 갔다. 그럼 집중적으로 용산 쪽으로 꽂, 꽂아주는 거야. 아까 그 오지사가 그러잖아. 내가 그, 아, 오늘 줄기차게 용산만 보내니까 어, 콜이 많은가 보죠, 형님. <laughs>
나는 사방사방 보내, 나는.
그래서 그, 그때 열네 개, 점심에 열네 개 끌어.
열네 개? 많이 했네. 아니, 아침부터.
그때 맞, 그때 브라운스톤, 공덕동 브라운스톤, 그 이마트 위에 거기 가고 아이씨 껐어.
음, 음, 음.
밥 먹으러 가자.
내가 두 시에 열세 개 하고, 어플 아예 꺼놨어.
너 근데 밥 먹으러 오는데 없더라고.
그래서 난, 아는 사람 전화 와가지고, 밥 먹자. 예, 알았습니다.
아, 그래서 오늘 아이씨 그냥 햄버거나 사서 하나 먹을까, 먹으면서 방송할까 하다가 저 조카딸이 그 집에 토스트기 있네. 토스트기가 어딨어? 어, 에어프라이어는 있다. 그러니까 뭐 식빵 그 뚜레쥬 왔는데 그거 뭐
그러고 난, 난, 나는 세 시 넘어서, 세 시 넘어서 이제 우리 집에 들어왔지. 밥 먹고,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이제 밥 먹고, 세 시 넘어서 잠 쉬었다가, 그냥 네 시 반 식당 했지.
나도 세 시 다 돼서 와가지고 네 시인가 네 시 반에 나왔어. 아, 네 시 반이다.
난 아니, 오늘 나는 진짜 사방만, 사방팔방을 보는 거네. 와, 씨. 용산 보냈다가, 그, 이, 이제, 청파는 보냈다가, 또 어디야 또, 아현동 보냈다가, 대신도 못 오고, 지금 남가주 보내보내. 아, 사방팔방 다, 다 보내보내.
나, 나도 용산 갔다가 합정동 갔다가 연희동 갔다가 연희동에서 껐지. 또 남가좌동 북가좌동 보낼까봐.
어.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랬다가.
아, 그나마 여기는 그 구역이 정해서 난 거야. 예전 쿠팡 같으면은 가다 보잖아? 서울 시내 나돌아. 을지로도 가고.
아니, 서교동 갔다가 또 매사장 될까봐 또 끄었어. 끄었네. 어우. 매사, 매사장 가시죠.
내가 기피하는 지역이 청파동 그 축제 뒤쪽 그 골목길.
나 그가 좀 진짜 맞아. 그가 좀 진짜 맞아.
난 거기 잘 안 가. 와, 씨발. 옛날에 엔맥 타고 뒤질 뻔했다. 막다른 골목에서. 오토바이 뺑이라고.
너희보다 그, 그때 그, 저, 뭐, 그, 건너편에, 그가 더 진짜, 진짜 맞아.
어디?
그때 그, 에서, 아, 축제 그, 보면, 그쪽,
저기 말리, 말리시장, 시장 그, 그, 그 초등학교 그 뒤쪽.
그쪽, 그가 더 진짜 맞아.
그래, 거기.
그거 말하는 거야?
어.
그가 더 진짜 맞아, 그거.
오늘도 한번 잘못 들어. 존나 힘 뺐지. 씨.
에이.
아, 또, 이- 그리고 이 오토바이가 밀, 밀리더라고. 그, 디스크 킴벌이 많이 갈았다고 저, 저, 부러질 수 있다고 했더라. 패드 애들 안 갈아줘가지고.
그, 그, 근데 그, 그, 가라, 가라했구만.
그 얘기했다니까 그거 해야지. 야, 너, 너 봤잖아. 나, 어, 어저께, 어저께 만났지. 그, 이, 이제 그, 신공항 가는 그, 고가 옆에.
국가에서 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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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이씨, 왜 이렇게 못 올라가냐고. 그게 이 단 놓고 간 거야. 거의 일 단 놓고 가야 돼. 그, 아, 그 정도 오르막길에서, 씨발, 이 단은 충분히 뚫고 와, 그럼.
아, 근데, 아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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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아, 제발 다 하라고.
아니, 안 가는 걸 어떻게, 씨. 그리고, 저기 어디야? 연희 주유소 동산밥병 가기 전에 그 고바이길 있잖아, 그 아파트. 와, 씨발 이게 잘못 꺾어가지고 갔는데 거의 끝으로 갔어. 와, 밀리네?
음,
브레이크 밟아버리 밀려. 야, 이거 좆된다, 씨발. 커, 커피 실렸는데. 야, 그거 살리라고 아주 씨발 용, 용 썼다. 에이, 그래, 이 씨발. 아유, 족같은 오토바이. 아, 진짜 지금 가오 떨어지는데 내가 이 씨발 이게 뭐야?
아니, 아니, 와서 봐. 빨리 말아 먹혀.
그러니까 지금 칠월달쯤 바꿔야 될 것 같아. 이거 유월달 끝나면은 칠월달 중고로 하든지, 아니 전기 오토바이 그 나오니까 그걸로 리스를 일 년 잡든지.
사는 게 나, 나, 사는 게 나을 거야.
아, 사는 게, 사는, 아니 사는 게 좋긴 좋지.
사는, 아니, 사는 게 나아. 내가, 내가 봤을 때 사는 게 나아.
그럼 팔십에서 한 지금 백만 원 생각하면 이거 보증금 사십만 원 나오잖아.
그러니까 사는 게 나아. 속 편하게.
그래서 중고를 사다가 나중에 그 한 일, 이 년 타 돈 모아서 새 걸 신차를.
그, 그렇지. 그렇게, 그렇게, 그렇게 해야지.
응?
아까 청춘날 봤, 봤죠? 청춘날 봤죠?
음.
그 영남, 영남가 가는 거에서, 영남에서 북가장 가는 거냐? 남가장 가는 거야.
거절하지. 나도 남가자, 남가자성 줬어. 거절했어.
두 번 졌어. 하나, 그래서.
그러니까 내리 아 껐는데 이게 이게 화면이 바뀌면서 내일 두 번 오늘 오늘 한 대 대여섯 개 거절했을 거야.
그냥 그때 하나 처음에 들어왔더라고. 또 남간 들어오네? 가자. 그때 형 봤을 때,
그러니까 야, 이 에이아이 계좌 나랑 하자는 건가? 두 번 거절했어. 씨발. 또 거, 다른 쪽을 주네? 용산 그쪽을? 아, 가자, 씨발. 전화 오겠다.
내가 그때 한 번 했어. 준도 다 받아, 다, 다 받았지.
자기 그 장타 많이 갔어 내가.
주는 거 다 받다 보니까 씨발 뭐 온 동네방네 다 돌아.
그러니까 다 하나 그자고 다 다
그러니까 장, 장타가 나 어, 난 칠 킬로미터까지 갔었어 어저께.
치크 오, 듣기는 돈좀 듣겠는데
그러니까 어저께 스물아홉 개 했는데 십오만 원이지. 이게 딱 보니까 장, 장타 없고 단타 뛰잖아? 서른, 서른 개에도 십오만 원 안 돼.
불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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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그럼 장타가 좀 뛰, 그럼 중간에 뛰.
그러니까 어저께 십오만 얼마나 했더라고.
많이 벌었네.
스물아홉 개 해가지고.
음.
그러니까 어저께 장, 장타를 많이 떴다는 거야.
전에 내가 내가 전에 서른 개 서른 개 가지고 십육만 오천 벌었거든요. 서른 개 가지고. 그만큼 장타를 많이 떴다는 소리야. 서른 개 가지고. 그러면 더 있으면은 더 있으면 이십만 넘는다 넘 넘나 소리지. 만 마흔 개 했으면은 내가 욕심 부려서 이제 했으면은 마흔 개 했으면 한 이십만 넘어 넘었지. 욕심 부려서 했다면 응, 이십만 벌었지.
그치, 넌 나가는 게 없으니까. 난 이게 지금 삼만 이천 원 나가잖아. 리스, 리스비 이만 이천 원에다가 그 보증금, 아, 내가 두 달로 까자니까 그 만 원씩 까고 있대?
응? 응. 음, 알지?
어, 그럼 한, 그래서 삼만 이천 원.
음. 그건 나 같으면 나간 돈이 없으니까. 나간 돈, 나가면 저, 밥값에, 기름값에.
그, 그냥 엔맥, 엔맥이랑 똑같이 빠지는 거야. 그러니까, 그럼 한 사십 일. 지금 이틀인가? 삼 일 빠졌으니까? 한, 한 달 좀 넘게.
그러니까, 나처럼 속 편하게 해.
그러니까 나도 이제 그 리스비 그 빠지는 걸 생각해서 내가 아, 삼십 개, 삼십 개 정도는 해야 내가 십만 원을 건지잖아.
그러니까, 나처럼 난, 내가, 내가, 나는 오늘 다 편해.
오늘 같은 경우, 오늘 같은 경우 스물네 개 했으니까, 아니,
한 십삼만? 그러니까 한 십사만 원 선이야. 그 정도
다 까고, 다 까고 뭐하고 한 팔, 팔, 구만 원 나오겠다, 내일. 내일 그 법원 모욕죄 그거 유튜브 하면서 모욕죄 한 거 십삼만 원. 그거 내일 또 오면 내일 했는데 씨발 모자라.
나에게 딱 맞는 걸 고를 수 있을까요?
팔만 원.
이제 살 때 고민하지 마세요. 스마트 매트리스 하나면
그러니까, 빨리, 이제 그 리스트 그만 타고,
왼쪽, 오른쪽 원하는 대로.
따로따로 맞출 수 있으니까.
아니 나는
잘 자는 건 중요하니까.
그냥 한 거 이번에 시티 신차 하려고 해서. 근데 대리면 대리면서 안 맞는 게 아니라 내가 봐서는 이 그 리스 회사 연결된 데에서 시티는 이게 돈이 안 되니까 취급을 안 하는 거야. 그,
그런, 그런, 그런 뭐는 거지.
아니
아, 아니야, 그냥 저기, 바이크, 바이크에서.
그치. 서울 서울 모터스 가봐. 니꺼 타는 거 시티 그 베스트 두 대나 있더라고 신차. 걔네 생산 안 하는 게 아니야.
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거는, 아니, 그, 리스, 돈, 돈, 봐. 한 달에,
아니 대림 오토바이가 씨 오토바이라서 생산 왜 안 해?
했지. 아빠, 한 달에, 한 달에.
그러니까 얘네들 이제 피씨에스나 엔맥 그런 거 돈 되는 거 이제 그거
응, 응. 요거, 요거, 요거잖아, 그냥. 왜, 내 시티백은 정거장 없잖아.
일정하게 해준 데가 있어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시티백은 자, 내가 딱 부시지 않는 이상은, 응?
아 배달은
그게 시티백이 나.
시트가 나 부품 싸고 막 싸고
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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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던지잖아. 내가 지금, 내가 아까 이제, 원예도, 원예도에서 여기 도화도 오는데 한 시속 팔십, 팔십 킬로미터 땅, 땅 잡았어.
나
땡 들어가면 땡 들어가서 가봐, 알겠어.
난 사다 놓고 그냥 확 당기잖아. 아침에도 어, 차가 없었지만
왜냐, 신호가,
내가 오늘 그 배달이 십, 십오 분인가? 픽업까지 해가지고 십오 분인가 걸렸어. 신촌에 저거 저 공조차의 그 뒤쪽까지.
아, 금방 가, 그, 그, 그건 금방 가지.
엘리베이터 올라오는 것까지 십오 분. 존나 사 단까지 놓고 존나 땡긴 거야. 신호 바꾸도.
어떻게 가냐냐 문제지, 이제.
나는 딱 보면 계산을 해. 이게 도로를 탈 건지 골목길로 다 갈 건지. 왜 도로는 씨발
난 골목 차에
신호, 신호가 많으니까.
그러니까, 나 같은 경우는 가다가,
저희 이슬이 하나 더 주세요.
저 같은 경우는 다 가다가 좀 자면서 상업판다네. 가면서 상업판다네.
아 일단 그 목표는 정해놓고 딱 했지. 근데 변동사항이 있잖아.
그래서 그, 그 변동이지.
그러니까 이게 배달은 게 지금 골목골목길을 많이 알아야 되는 게 그거야.
그건 그렇지.
너도 알다시피 씨발 우리가 뭐 배달 한, 한두 해 하는 것도 아니고.
아니, 그러니까 빨리 판단하고 빨리 그냥
맞아.
그렇지 않으면은 아, 나, 내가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아, 국물 막 그 그래서 상
나 여기 맙 저기 마래푸 같은 것도 나 도로 안 타.
골목을 타보지.
어?
골목 타지.
여기 디지털로 해가지고 주민센터에서 그 아니 디지털로 해가지고 초등 한서초등학교 그쪽에서 가던가 삼 단지 사 단지 그 라인은
응, 응.
이 단지 같은 경우도 그쪽, 그쪽으로 가는 게 나아. 아니면 아현시장 그 뒤 더, 더 클래시 그 이 단지 그, 그
응, 그쪽으로 그쪽으로 응, 그쪽으로 하든가. 그쪽으로 하든가.
도로 신호 신호 걸리고 뭐 씨.
어, 상황 판단은 진짜
그러니까 많이 해봐야 돼 배달을. 아 거야 많이 해봐야 되고 또 내가 이제 갔던 데는 이제 딱 유심히 봐. 용산 같은 경우도 내가 가, 가잖아. 처음 갔는데 나, 아, 여기 이렇게 한번 가봐. 아, 어, 어느 쪽으로 빠진다. 그럼 나는, 나는 좀, 좀 길눈이 밝아.
내가 좀 청파동하고 그쪽은 내가 많이 다녀봤거든. 알아. 어떻게 빠져나가겠다고.
청파동 옛날 그 첸 중화요리 그 씹새끼 내 일장 십삼만 원 띄어먹고 잠수탄 새끼 사장. 거기 때, 야, 그 새끼 거기서 오래 했던 새끼 영업을 할 줄 모르는 거야. 내가 가면 영업을 데리고 다녔어. 아, 어, 아니 놀래더라니까.
카메라.
아유 형님 어떻게 나 전자상가 되면 영업을 다니니까 전 그 첸 그 메뉴판 들고 놀래더라고. 자, 담배를 피고 오자고 하니까 자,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방송을 할게요. 녹화 방송. 또 담배 피면서 너무 채널을 비워놓으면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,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내일 새로운 주 한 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쭈니랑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